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 학년으로 데뷔하게 된 타누키 시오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브이레코드의 가장 어립니다. 지금까지 제일 어렸던 게 그 타루, 아, 타루가 아니라 치루지? 어, 그 있거든요. 뭐 십오 개월? 근데 전 십이 개월이어서 더 아가고요. 굉장히 큰 편 아닙니까? 아니 그 이번에 저랑 같이 데뷔한 동기 중에 스무 살이나 먹어놓고는 그 백사십 대인 사람이 있던데? <laughs> 저랑 게임을 할 때마다 다 자게 되길래 사회적 수면부라고 동아리 이름을 지었습니다. 그래서 키가 안 컸다고. 뭐래? 너 키 몇이야? 씨. 이 개쩌는 내 몸매를 봐봐 얘들아. 아니 나 커! 크다니까 얘들아? 아니 이게 그 옷이 너무 커서 그래. 옷이 과하게 커서 그런 거. 아니 진짜라니까. 옷이 커서 그래 얘들아. 너네 나 벗은 거 봤어? 못 봤잖아. 머리만 존나 크다고. 너 나가 이 새끼야. 뭐라는 거야. 제 이 앙큼한 꼬리를 좀 보십시오. 이 새끈한 다리와 앙큼한 꼬리.
뭔 소리지?
와 진짜 미쳤다. 너무 섹시하다. 일 학년 치고 좀 과하게 섹시하죠?
뭔 소리지?
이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자, 마! 비루한 다리? 너 나가 이 새끼야. 뭔 비루해. 개섹시하고만 뭐래. 한쪽은 흑화하고 한쪽은 백화한다고? 아니 아니 이거 힘 쓸 때 딱 보이는 백화가 아니라 저 눈 색깔도 청록색으로 막 그런. 게임 졸라 못해 보인다고? 야! 너 씨발 협곡으로 따라와. 뒤질래? 그래도 내가 선배인데. 나 삼 학년인데. 내가 제일 끝자락이면 좀 그렇지 않을까 하면서 좀 잉잉 할 것 같아서 제일 키 크게 벽돌 한 다섯 개 얹어 드리니까 되더라고요. 아. <laughs> 하리 언니야 첫인상? 개같다? 아야 욕 아니다. 아니 얘들아 욕 아닙니다. 이제 사인 언니, 아 제가 사실 사인 언니야 첫인상? 또라이 같다? 너네 사인 언니야 데뷔하는 거 봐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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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거 진짜 선동과 날조 아니다. 아니 진짜 너네 사인 언니야 씨 데뷔 방송 봐봐. 뭐 정리하자면 왼쪽부터 아 개 작다, 개 같다, 또라이 같다. <laughs> 뭐 그런 느낌입니다. 어. 얘들아 그게 무슨 소리니? <laughs> 설마 책상 보고 지금 논선배 책상인가? 라고 생각하는 거면 너네 진짜 나빴다 얘들아. 아니다 아니다. 아니 내가 깐 게 아니라 너네가 논선배 언급을 했다 이가. 왜 왜 탓이라고 해. 뭔 소리. 아니 얘들아, 여기 밴드 붙어있는 거 안 보여? 아니 지금 겁나 아파하고 피 철철 난 것처럼 지금 보이잖아. 아니 보이잖아 얘들아. 그거 너네 안경 끼고 너네 놓아놓은 거야. 아유 이 늙은 할아버지 할머니들 어쩐다. 아유 너네가 늙어서 안 보이는 거야. 제가 잘하는 것은 짠! 저는 서울말을 굉장히 잘합니다. 아 나 할 수 있어 얘들아. 나 서울말 진짜 할 수 있어. 아니 주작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내가 서울말 해줄게. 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 천사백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때? 지리지. 뭔 사투리가 묻어나와.
시훈 밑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뭔 소리야. 아니 뭔 경상도야.
이미 스근하게 경상도 전학생 느낌이 나는데.
아니야, 난 너구리섬 사람이야. 나 경상도 아니야. 아이스부터 틀렸다고? 아니야. 아니 블루베리 스, 아니, 블루베리 스무디 한 잔 주세요. 아 저는 그 제 앞에 했던 똥개 마냥 무서워가지고 나는 똥개 못해 너무 무서워 우규 우규 이런 타입 아니고요.
엔지강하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저는 그냥 합니다. 예. 그거는 이제 똥개나 하는 행동? 똥개 행동이라고 하죠. <laughs> 다음 방송부터 게임은 실력으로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그 뭔지 아시죠? 말 많이 하는 시기는 아가리만 터는 놈. 이제 진짜는 실력으로 보여준다. 뭔지 아시죠? 저는 이제 넘어가겠습니다. 낭만 너구리 떠나가버리.